조선의 제이십이 대 임금 정조와 수빈 박씨 사이에서 태어난 숙선옹주는 정조의 유일한 왕녀이자 제이십삼 대 임금 순조의 친누이 동생이다. 열한 살 때 동갑인 홍연주와 길례를 올렸다. 숙선옹주의 초야에 대한 일화가 있는데 홍연주와 길례를 올리기에 앞서 그녀에게는 말 못할 고민이 있었다. 바로 옥문의 미발육이었다. 어의로부터 옹주가 여자구실을 하지 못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말을 들어 아버지인 정조가 알고 있었다는 것을 보면 아무래도 선천적이었던 듯하다. 오라버니인 순조 또한 이를 알고 있었으나 그 사실을 숨기고 홍연주에게 시집을 보낸 것이다. 길례를 올리기는 하였으나 부부가 둘 다 이성년이라 열다섯 살이 되어서야 초야를 치르게 되었다. 사 년 동안이나 이날만을 기다려온 홍연주는 아내와의 합궁을 기대했으나 아내는 몸이 아프다는 핑계로 남편과의 잠자리를 수일 동안 거부하였다. 부마는 첩을 들일 수도 없고 재혼도 금지되었던 까닭에 홍연주는 아내를 두고도 잠자리를 하지 못하고 바람은 더더욱 피울 수 없어 무척이나 답답하고 모욕감을 느끼던 차의 혈기를 이기지 못하고 아내의 방에 들어가 강제로 옷을 벗겼다. 숙선옹주의 비밀을 알게 된 홍연주는 그 자리에서 말없이 밖으로 나가버렸다. 며칠 고민하다 술을 마시고는 아내에게 우격다짐으로 들이대어 칼로 옥문을 널쳤다. 남편이 합궁을 하려는 찰나 자신의 신체적 비밀을 알게 되어 거들떠도 보지 않자 숙선옹주는 이제 다 틀렸다며 단도로 목을 겨누어 자진을 하려 하는데 그때 남편이 과도를 가지고 방으로 들어왔다. 아내에게 다가와 막혀있던 질 입구를 널쳤다고도 한다. 그렇게 불법 외과 수술을 통해 정상적인 부부 생활을 할 수 있어 슬하에 아들 하나를 보게 되었다. 이후 숙선옹주의 후손이 끊겨 홍연주와 같은 풍산 홍씨 일가 중 홍명희가 제사를 받들었다 한다. 순조와 숙선옹주는 아버지인 정조의 이른 죽음으로 아버지의 사랑을 모르고 자랐다 하는데 그런 탓인지 유난히 사이가 좋았다 한다. 오라버니는 누이 동생의 혼인을 기해 내수사의 명을 내려 쌀 백석, 무명 십통, 부 오동, 삼천냥을 하사하게 하였다. 또한 이는 숙선옹주의 한한 일이니 전례로 삼지 말라 하교하였다. 이후 시집을 간 누이 동생은 자신을 아껴주는 오라버니에게 그동안 쌓인 요리 솜씨를 발휘하여 무로 만든 김치를 진상하였다. 누이 동생의 정성과 사랑이 듬뿍 든 이 음식은 순조에게 크나큰 기쁨을 안겨주었다 하는데 이것이 바로 각도끼, 곧 우리가 오늘날 즐겨 먹는 깍두기이다. 이후 궁중 종친회 때 이 무김치를 내놓아 호평을 받으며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다 하는데 당시 종친 어르신이 어떻게 만든 것이냐 고 묻자 숙선옹주가 평소 요리하다 남는 무를 깍둑깍둑 썰어 버무렸더니 맛이 있어 이번에 내놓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여 깍두기라 칭하였는데 당시에는 깍두기를 한자로 음차하여 각도끼라 하였다. 각도끼란 한자 그대로 도끼를 없앤다는 뜻이다. 깍두기는 공주 깍두기가 솜씨 좋기로 유명한데 그 까닭은 궁중 음식이었던 각도끼가 깍두기가 되어 민간에 전파된 것은 이때 대신 가운데 숙선옹주의 각도끼를 맛본 한 대신이 공주로 낙향하여 깍두기를 만들어 먹은 까닭으로 각도끼가 공주에서부터 민간으로 퍼졌다 한다. 오라버니인 순조의 총애를 받았던 숙선옹주는 마흔세 살의 나이에 졸하였다.